헝그리앱TV.
순식간에 다가와 버린 십일월. 이번 주 역시 다양한 구글플레이 추천 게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인기 게임들이 올라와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십일월 사일 기준 현재 구글플레이 추천 게임 목록에는 스물여덟 개의 게임이 올라와 있는데요. 그중 가장 주목받는 게임 세 종을 선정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버프 스튜디오의 용사는 타이밍입니다. 용사는 타이밍은 과거의 향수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레트로풍의 알피지인데요. 마치 과거에서 온 게임처럼 도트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전 게임들처럼 엔딩을 가지고 있어 최근 화려한 모바일 게임 사이에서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저는 총 열여섯 종의 캐릭터 중 하나를 골라 다양한 몬스터들과 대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빠른 공격과 회피 스킬을 통해 짜릿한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게임로프트의 모던 컴뱃 파이브 블랙아웃입니다. 모던 컴뱃 파이브 블랙아웃은 긴장감 넘치는 전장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모바일 에프피에스 게임인데요. 사실적인 그림 묘사와 에스에스에이오 이펙트 구현, 부드러운 광원 입자, 다양한 클래스와 멀티플레이 모드 등 뛰어난 그래픽과 게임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를 통해 더욱 인기몰이 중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게임은 댐코퍼레이션의 양파기사단 포격의 시작입니다. 양파기사단 포격의 시작은 카레 제국의 침공에 어니언 왕국의 양파기사단이 맞선다는 독특한 시나리오를 가진 모바일 게임인데요. 유저는 다양한 스킬을 지닌 히어로 중 총 세 명의 기사를 선택해 히어로들을 육성하거나 적들을 막아내며 다양한 조합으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기사단 포격의 시작은 지난 유월 삼십일 진행된 제일 회 경기 창조게임 오디션에서 일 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그 게임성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구글플레이가 추천하는 이번 주 모바일 게임 어떠셨나요? 지금 소개해드린 게임 외에도 구글플레이에는 다양한 게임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